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유튜브 형님들, 유튜브 인댕이라고 합니다 형님들. 자, 다름이 아니라 오늘 전해드릴 정보는 상위 사냥터에서 속성 피해 저항이 얼마나 되냐. 다들 상위 사냥터 육십오에서부터 육십팔까지 가게 되면서 평타 딜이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거를 보셨을 텐데요. 제가 또 형님들 딜 손해보면 안 되니까 마부에서 또 손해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 손해보지 마시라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육십팔 사냥터부터 육십칠, 육십육, 육십오까지 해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일단 여, 여기는 육십팔 사냥터, 땅 사냥터죠. 그늘바위 계곡이고요. 오늘은 불속피 가지고 자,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몬스터이기 때문에 일 배로 적용돼야 됩니다. 추피 일입니다. 추피 일. 자, 일단은 어, 없는 채로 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피 십오일 때 과연 얼마나 데미지가 나오냐. 치명타 데미지가 고정 딜이기 때문에 이 타 기준 뒷댐으로 이렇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뒷댐이 자, 삼백삼십일 가량 나오죠. 자, 보겠습니다. 일단 치피율이 치피율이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자, 관여율이 없고요. 그 다음에 계속 보겠습니다. 한 번만 하면 또 잘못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 자, 이거를 끈 다음에 자, 영향 주는 것들은 다 끄고 평타 딜로만 하겠습니다. 자, 자, 떠라 떠라. 자, 삼백십 뜨네요. 삼백십. 자, 보이시죠? 자, 한 번 더. 삼백십. 자, 삼백십입니다. 정확하게. 자, 삼백십. 기본일 때 삼백십. 자, 그러면은 바로 속성 추종자를 바꿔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가 올랐습니다. 자, 십사. 자, 십사. 자, 십사가 올랐는데 뜨는 데미지는 삼백십사가 보이네요. 삼백십사. 정확하게 삼백십사. 한 번 더. 자, 삼백십사가 나왔습니다. 이동을 해주고 잠시, 자, 잠시만요. 이동 좀 해주고 바로 육십칠 바람 부는 폐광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바람 땅이에요. 또 형님들이 어, 또 다른 땅, 땅마다 이게 다른 거, 다를 수도 있지 않느냐 라는 궁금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육십칠은 특별히 땅이랑 바람 둘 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불속피가 십사가 늘었는데 데미지가 사가 늘었기 때문에 자, 즉, 데미지 증가량에서 이렇게 데미지를 빼버리면은 십 종, 십이 데미지가 먹혔죠. 피해 저항에 의해서. 그러면 십 더하기 십오 해가지고 속성 피해 저항이 이십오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냥 기본 불속피에 불속피를 더해서 차이만큼 빼면은 자, 속성 피해 저항이 나오죠. 네, 이십구에서 사를 뺐으니까 이십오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는 바람 땅으로 육십칠 바람 땅으로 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빨리 뛰어봐. 뛰어가, 뛰어가. 뛰어. 자, 받을 건 받아주고. 자, 거래소에서 뭐 팔렸, 아, 아무것도 안 팔렸네요. <laughs> 다시. 자, 바로 올려. 싸게 올려, 그냥. 생태 파괴하겠습니다. 안 되겠다. 생태 파괴하겠습니다. 바로 싸게 올려버립니다. 싸게. 자, 다음. 자, 여기서도 똑같이 먼저 빼놓고 실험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뒷댐 삼백육십 뜨는 거 보이시나요? 자, 삼백육십. 다시 한번 삼백육십. 자, 삼백육십이 떠요. 자, 삼백육십. 자, 그 다음에 추종자를 바로 껴가지고 실험하겠습니다. 삼백육십팔. 삼백육십팔이 뜨네요, 형님들. 자, 한 번 더 얘까지 하겠습니다. 치명타가 고정됨이기 때문에 실험하기가 아주 편해졌어요. 삼백육십팔. 한 마리 더. 그래, 한 마리 더. 기분 좋다. 기분 좋다. 기분이다. 한 마리 더. 자, 삼백육십팔. 정확하게 보셨죠? 예, 얘는 안 잡겠습니다. 귀찮으니까. 자, 빠른 진행을 위해서 이 친구는 스킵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팔. 자, 삼백육십팔. 자, 나와. 때리지 마. 어허. 나요. 자.
사용할 수 없는 아이템입니다.
자, 육십칠 땅을 이동하면서 이번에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땅 이동. 자, 이동하고 육십팔이면 팔이네요. 예. 데미지가 십사가 늘어나야 되는데 팔밖에 증가를 안 했어요. 그렇다면은 이십구에서 팔을 빼면은 이십일이네요. 육십칠 바람 땅에서는 속성 피해 저항이 이십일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땅 혹시 속성, 속성 사냥터마다 다른 게 아니냐 이런 질문이 궁금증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마른 뿌리 바이터 여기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가 똑같다면은 다른 물이나 불일도 똑같겠죠, 형님들? 네. 빨리 뛰어. 뛰어봐. 죄송합니다. 코 훌쩍거리는 거는 제가 비염이기 때문에 미안합니다, 형님들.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빨리 뛰어라.
느려 터졌네요. 예. 죄송합니다. 자, 우리 형님들 다들 속피가 좋다 보니까 수치가 높다 보니까 여기 아큐에서 또 이렇게 십육 레벨에서 물속피나 불속피 찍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물론 이제 뭐 물이나 불에서 사냥하시는 분들은 저거 반대 속성으로 찍으면은 굉장히 좋겠죠? 근데 저처럼 또 이제 그렇게 사냥을 안 하시는 분들은 또 저 수치가 일정 수치가 넘지 않다 보면 넘지 않, 않으면은 필요가 없는 수치이기 때문에 손해보지 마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빼고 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삼백칠십삼, 삼백칠십삼, 한 마리 더. 자, 왜 안 뜨지? 삼백칠십삼, 자, 삼백칠십삼입니다. 자, 이렇게 다 할게요. 삼백칠십삼. 자, 여기에서 빼버리, 넣, 넣으면은 데미지가 얼마나 증가할까요? 자, 보겠습니다. 떠야겠지? 떠야겠지? 멘트 줬어요. 자, 삼백팔십일 방금 봤죠? 삼백팔십일 방금도 삼백팔십일 한 번 더 삼백팔십일. 자, 삼백팔십일입니다. 그러면 여기 땅 사냥터도 동일하게 차이가 팔이네요. 그렇게 보면은 속성 피해 저항이 이십일로 동일합니다. 자, 이로써 모든 속성 사냥터는 동일한 속성 피해를 가지고 있어요. 속성 피해 저항을. 자, 육십육. 그럼 바람땅 가서 야무치게 하겠습니다. 여기가 가장 가깝기 때문에 바람땅 육십육에서 하고 바로 밑에서 체스에서 육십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뛰어. 빨리 가. 뛰어 빨리. 아, 근데 육십칠에서 육십팔 일 레벨만 올랐을 뿐인데 속성 피해가, 속성 피해 저항이 사가 올랐어요. 와, 그러면은 뭐 다음 사냥터는 도대체 얼마나 더 많이 오를지 감이 안 오는데, 어, 아마 이제 칠십일 진입하시는 분들도 이제 상위, 상위권들이 이제 진입을 좀 하셨는데, 그분들은 아마 이제 속성 피해 저항이 굉장히 높아서 이 다른 스탯의 효율을 못 보지 않을까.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속성, 속성 형상을 안 끼고 이 고귀한 우물을 끼고 있는데 이걸 끼게 되면은 굉장히 낮거든요. 반지에 달려있는 거 빼고 반대 속성 제외하고는 정말 낮아가지고 아무런 효과를 못 보고 있어요. 아무런 효과를. 육십팔에서 사냥을 하는데 아무런 효과를 못 보고 있습니다. 성딘 손실이 굉장히 커요. 굉장히. 형님들은 이 점 유의하시고 반지에 마부하실 때 꼭 반대 속성을 달거나 예, 계산을 해보시고 추피나 무추공, 무공증폭 이렇게 달렸더라도 그냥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세 줄 유효가 뜨면 굉장히 좋겠지만 이 반대 속성 세 줄 유효가 굉장히 안 떠요. 예, 타협하실 분들은 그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도착했죠. 자, 똑같이 빼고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 뛰어. 자, 우리 형님들 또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이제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생방송 매일 저녁 아홉 시부터 새벽 세네 시까지 하니까 그때 오셔가지고 이제 질문을 주시면은 제가 또 뭐 알고 있는 한에서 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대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오셔서 그냥 방송 즐기면서 궁금한 거 질문하시고 댓글에 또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물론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한에서. 자, 여기 와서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떠야겠지? 자, 일로와. 일로와. 자, 뒷댐만 봅니다. 뒷댐만. 딱 보니까 뒷댐이 사백, 사백, 아, 뭐야. 사백 떴었는데. 사백, 아니. 여보세요? 사백이십육. 자, 뒷댐이 사백이십육이에요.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사백이십육, 사백이십육, 사백이십육이죠. 자, 사백이십육. 자, 십사를 추가시켜 보겠습니다. 자, 십사 추가. 나와, 나와. 아, 이렇게 팬들이 많아. 자, 사백삼십구네요. 사백삼십구. 정확하게 사백삼십구예요. 한 마리 더 해보겠습니다. 사백삼십구. 자, 사백삼십구 정확하게 뜨죠. 자, 이러면은 사백삼십구. 이렇게 되면은 데미지 증가량이 십삼이 증가했네요. 차이는 일밖에 안 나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음, 아니 아니 차이가 십삼이고 데미지 증가량이 십삼이 됐으니까 일만 먹혔죠. 그럼 불속피에다가 자, 이십구에서 십삼을 빼면 십육이겠네요.
끽끽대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어?
자, 이렇게 되면 십삼이니까 일을 더하면 십육. 육십육 사냥터의 속피전은 십육입니다, 형님들. 자, 다음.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바로 빼고, 자, 일로와. 편하게 와, 편하게 와. 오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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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이가 뜨네요, 형님들. 자, 오백이. 넥스트. 노. 자, 바로 바꿔 껴줍니다. 자, 십사가 증가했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백십육. 아, 오백십육이 떠요. 이렇게 되면은 증가량과 똑같기 때문에 여기에 속피전은 십오 이하이겠네요, 형님들. 십오. 아, 아 너무 아쉬운데요. 육십오에서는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 자, 증가량과 똑같기 때문에 여기는 십오 이하인 걸로 추정이 됩니다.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육십육에서 육십칠 가는데 오가 늘어났고 육십칠가, 육십칠에서 육십팔 가는데 사가 늘어났어요. 많이 이상하죠, 이러면? 어... 여기는 오가 늘어났는데 여기에선 사가 늘어났다. 오호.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오백십육. 오백십육. 다시 한번 오백십육 바로 빼봅니다. 빠져. 불속피가 십오. 자, 오백이. 오백이. 아, 여기는 확인이 되지가 않습니다, 형님들. 자, 다시 그러면은 칼바람 골짜기만 다시 한번 가볼게요. 육십육에서 육십칠 가는 증가량이 육십칠에서 육십팔 가는 것보다 높거든요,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는 십오 이하이고요. 이거는 제가 기본 제일 낮은 게 십오이기 때문에 확인이 안 됩니다, 형님들. 죄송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뺀 상태이죠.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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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사백이십육, 사백이십육, 넥스트. 일로와 일로와. 사백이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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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사백이십육이에요. 자, 다음 껴주고 세겠습니다. 사백삼십팔, 사백삼십팔, 사삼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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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삼팔, 계속 사삼팔 뜨고 있어요 지금. 사삼팔, 사삼팔, 사삼팔 뜨고 있어요. 사삼팔이네요. 아, 형님들 말이 안 된다 했어. 자, 사삼팔. 자, 보시면은 속피가 이렇게 되면은 증가량이 십이이기 때문에, 자, 이십구에서 십이 빼면은 십칠이죠. 자, 방금은 왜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때릴게요. 사삼팔. 자, 사삼팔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육십육에서 육십칠 가는데 사가 증가했고, 또 육십육, 육십칠에서 육십팔 가는데 사가 증가했으니까 육십오는 아마 어, 똑같이 증가량과 똑같이 이렇게 계속 사만 사씩 증가했다면 십사, 십삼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예. 십삼으로 추정됩니다. 예. 정확한 건 아니에요. 이게 제가 안 됐기 때문에 이게 증가량이 같다면 십삼일 거다. 자, 추정을 할 수 있겠네요. 자, 형님들 이렇게 또 육십오부터 육십팔까지 속성 피해 저항을 알아봤는데요. 아쉽게도 육십오는 음, 십오부터 증가량과 계속 똑같기 때문에 이게 측정이 안 되는데, 이제 육십육부터 육십팔까지는 이렇게 육십육에서 속피저 십칠, 육십칠에서 속피저 이십일, 육십팔에서 이십오 이렇게 결과값이 나왔기 때문에 형님들은 이거 보시고 이제 마부나 이런 것들에 대해 마부나 뭐 반지 마부나 뭐 아키 어, 이거 보시고 가실 분들은 이제 가시면서 손해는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정말 여기까지 속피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 가지고 올 테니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드셨다면 후원코드 등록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후원코드 등록은 상점 누르시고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인댕샵 팔공삼공, 그리고 영상 및 정보란 혹은 댓글에 있는 구글 폼 설문을 등록해 주시면 쿠폰이 나올 때마다 자동으로 발급되시니까 제가 시원하게 소매넣기 해드리거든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무과금, 부계정 전부 다 가능하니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거열.